우산도 없이 빗속을 헤매는 것처럼 처량한 일이 또 있을까요? 그래도 조금이라도 비를 덜 맞으려면 걸어야 할까? 뛰어야 할까? 이 궁금증 지금 바로 해결해 봅니다.
장마철인 여름. 시원한 비는 더위를 식혀주긴 하지만 우산이 없을 땐 정말 곤란하죠? 당신만의 비를 피하는 노하우는?
전 날씬하니까 비 사이를 피해가요.
비가 많이 오면 이제 신문지, 뭐 벼룩시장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주워가지고 뒤집어 쓰고 가죠.
영화 속 주인공이 아닌 이상에야 우산 없이 빗속을 헤매는 것만큼 처량한 일도 없는데요. 우산이 없을 때 비를 덜 맞으려면 뛰어야 할까요? 걸어야 할까요? 한 연구팀이 이 황당한 호기심에 대해 실험을 했는데요. 결과는 뛸 때 조금이라도 덜 맞는다고 합니다. 몸을 숙이고 달리기 때문에 얼굴이 빗물이 집중되어 더 많이 맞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상대적으로 비에 노출되는 시간이 짧아 비를 덜 맞는다고 하네요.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미리 우산을 준비하는 센스겠죠?